네, 안녕하세요. 2024년 우수 소상공인 오프라인 전시회 오늘 현장 라이브를 맡은 쇼호스트 쌀라입니다. 오늘 현장에 나와보니까 온라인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신 우리 우수 소상공인 업체 10분과 함께 플리마켓 행사와 현장 라이브, 무료 시식까지 다양한 행사들을 함께 했는데요. 너무나도 특별한 경험이었고 저도 한옥에서 라이브를 한복을 입고 하니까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소상공인 분들의 다양한 활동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주 남노송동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다라이 대표 최아리라고 합니다. 소담스퀘어에서 진행하는 이번 행사에 참여해 가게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소상공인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life fragrance 브랜드 향기해결사라는 이제 향해사 대표직을 맡고 있는 강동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소담스퀘어가 진행하는 이렇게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live commerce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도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저희 상품을 이제 많은 그런 소비자들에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 네, 이런 행사를 통해 이제 저희 소비자분들과 소통도 하고, 그다음에 저희 향기 제품을 여러 가지 알릴 수 있어서 네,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소담스퀘어 화이팅!